안녕하십니까. 문화인터뷰 이로운입니다. 옛 것을 알고 새 것을 알면 남의 스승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의 고사성어 온고지신을 알고 계신가요? 이는 역사를 비롯한 옛 것을 배움에 있어 옛 것이나 새 것 어느 한쪽에만 치우치지 않는 것을 강조하는 말인데요. 천구백육십오 년 처음 문을 연 화성문화원은 공자의 가르침을 바탕으로 화성 지역의 정신과 전통, 민속 등을 연구 보존하고 계승하는 역할을 하고자 설립된 곳입니다. 오늘은 우리 선조들의 정신과 살아 숨쉬는 문화를 느낄 수 있는 화성문화원의 수장 우호철 원장을 만나보겠습니다.
네, 이제 문화원이 그 이제 생기게 된 그 연유가 그 지역의 향토 문화에 대한 전승, 보존, 연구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그 취지로 이것이 생긴 겁니다. 그거에 이제 근간을 바탕 둔 것은 그 문화원 진흥법이라는 것이 있어요. 이제 우리 그 국회의원들이 그 발의를 해서 문화원 진흥법에 의해서 그 문화원이 이제 그 생긴 겁니다. 그런데 이것은 그 뭐 막 생기는 게 아니고 시군구 지방자치단체에 하나씩만 생기게끔 돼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 지방자치단체의 정신, 전통, 민속 이런 그 향, 향토 문화에 대한 그런 그 부분들을 연구, 계승, 발전시키는 것입니다. 다른 지역에 가서 저희가 이제 활동하는 건 없고요. 우리 그 화성 지역 내에서만, 그리고 다른 지역에도 문화원이 있기 때문에 이제 서로 간에 문화원에 대한 업무적 교류는 있지만 그 자기 지역, 자기 지방 자치단체 내에서 그 이루어지는 그런 그 향토, 특히 향토 문화에 대한 것을 중점적으로 하고 있죠. 이제 화성시의 그 이제 정신 문화가 충효를 대표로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충에 대한 것은 그 요 제암리 그 만세운동 사건, 예, 요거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그 삼일 만세운동이었어요. 다른 지역과 달리 그 화성은 전 시민이 참여를 했어요. 그 당시에.
네.
그 당시에 전 시민이 참여를 했고, 특히 두드러진 것은 무력저항을 했어요. 그래서 일본 순사가 두 명씩이나 화성에서 사망을 했습니다. 네.
이 부분이 그 역사적 그런 그 부분으로 보면 우리나라 그 이제 무력 저항의 효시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봐요. 그러니까 독립운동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이제 무저항주의에서 이제 저항주의로 바뀌는, 그래서 우리 그 만주벌판에서 이제 독립운동들을 하고 그러셨잖아요. 그런 거에 효시가 됐다고 이렇게 이제 개인적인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문화원에서 그 삼일 그 운동에 대한 그 기념식을 아주 크게 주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그 한강의 발원지가 태백산의 검룡소잖아요. 그렇죠?
네.
발원지를 찾아 올라가면, 그래서 효 정신에 대한 발원지는 바로 용주사에 보관되어 있는 부모은진경 판기라고 생각을 가져요.
음.
근데 이 부분을 우리 그 정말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이 이제 많이 알지만 실질적으로 잘 모르는 분들이 더 많아요.
음.
예. 그래서 이제 우리 문화원에서는 이런 그 부분, 효에 대한 그 근본에 대한 근해, 이런 것이 화성에 있다는 그런 그 부분이 정말 이제 자랑스럽고요. 그래서 이거하고 연계가 돼서 그 예절 교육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작년에 이제 문화원의 예절관을 개관을 하게 된 겁니다. 지금은 전 그 화성시 다문화센터가 있어서 화성문화원을 통해서 한글 교실에 좀 치중을 하고요.
네.
그리고 우리 예절관에서 그 기본적인 예절 지도를 받습니다. 이제 한복 입기라든가 그 다음에 절하는 부분 이런 거를 지도를 받고 있고요. 조금 더 이제 확대를 해서 한국 문화 음식 체험까지 여기서 할 수 있도록, 예, 그렇게 확대 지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아.
실질적으로 문화원 그러면 그 향토 문화의 정신과 전통이 큽니다. 예, 그거를 말없이 표현할 수 있는 게 한복이에요. 의상. 예, 그래서 그 원장이 그냥 이 한복 입는 거를 생활의 함으로 인해서 보이지 않게 정신과 전통에 대한 그 부분을 표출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. 예, 그러니까 뭐 개인적으로 저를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, 예, 이제 그 그냥 겸손해지잖아요. 그렇죠? 예, 겸손해지고, 그 다음에 바라보는 사람도 좀 숙연해지고, 예, 또 편해지고, 또 이 행동하는 본인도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조심스럽고, 예, 그래서 그런 그 전통과 정신에 대한 상징성을 좀 표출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, 이 방법을 찾다가 좀 원장 돼서 한 이 개월 지나면서부터 한복을 좀 생활화하면서 입고 있어요.
그렇죠. 그리고 마음도 좀 편하시고, 네, 그렇죠.
못생긴 나무가 산을 지키고, 못난 사람이 고향을 지키고, 못난 자식이 부모를 봉양한다고 썼어요. 우리가 그 내용을 딱 보면 다 바보들이잖아요. 근데 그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사회를 건강하게 지탱하시는 분들이에요. 그렇죠? 예? 똑똑한 사람들 다 <laughs> 나가잖아요. 예? 그래서 역설적으로 탁 보면, 아, 정말 세상을 건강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바보들이로구나. 예? 그거는 이해하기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겠지만, 제가 말하는 그 바보는 참 바보입니다. 정말 자기가 그 겸손하고 배려하고 막 이런 것들이 준비되어 있고 생활화되는 사람들, 이런 사람을 일컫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한 그 부분을 글을 읽어서도 그 내용을 필자가 아, 이런 의도를 갖고 썼구나, 그거를 금방 느낄 수가 그 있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스마트폰, 스마트한 시대에 그냥 스마트한 사람이 되면 안 되고 정말 진실스러운 참다운 스마트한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게 저의 그 주장하는 그 메시지가 거기에 담겨 있는 겁니다. 그 시하고는 항상 그 이 업무적으로, 행정적으로 그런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조언과 지도를 받습니다. 예. 그 우리 이제 문화원 독자적으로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의 그 이제 비용 이런 그 부분들이 시에서도 이제 저희가 이제 다 받기 때문에 관리 감독에 대한 것은 또 시가 이제 가지고 있지요. 그래서 뭐 시에 이제 그 바람이 있다면 그런 그 저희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도 시에서 절대적으로 지원을 하고 그 운영하는 데 자문도 해주고 조언도 이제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그런 그 부분이 올곧게 갈 수 있도록, 예, 그런 그 부분에 그 폭넓은 그런 그 도움이 있었으면 좋겠다. 이제 그런 생각은 늘 가지고 있습니다. 아, 예, 저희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올리면 시에서 다 그 부분을 해결을 해주십니다.